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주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어둠을 물리치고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어둠을 물리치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의 힘으로 어둠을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빛이 임할 때 어둠이 물러가는 것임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내가 할 일은 주님의 임재가 이곳에 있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슬픔은 마음속에 기쁨이 머물 공간을 만든다는 말을 기억합니다. 복잡한 마음과 영혼에 새로운 기쁨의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힘들게 치우고 닦는 시간이라 여기게 하소서. 그렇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은 후 새로운 기쁨을 누릴 것입니다. 오늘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넉넉히 견디고 승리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나이다. 시편 30편 11절 말씀. 아멘.